다음 달부터 지역 어르신 78명이 일정 보수를 받으며 용인 경전철에서 안전도우미로 활동합니다. 28일 시청 용인대역에서는 용인 경량전철 주식회사와 처인 노인복지관이 경전철 역사 도우미 사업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은 최근 빠르게 늘어나는 경전철 이용객의 안전을 제고하고 노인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 안전도우미 어르신들은 기흥역과 강남대역 등 이용객이 많은 8개 역사에서 근무하며 월 36시간 일에 30여만 원의 보수를 받게 됩니다. 기흥구 보정동에서 처인구 포곡읍 간 석성로에서 마성IC로 직접 진출입할 수 있는 마성IC 접속도로가 착수 10년 만에 모든 공사를 마치고 전 구간 준공했습니다.
그 전에 이쪽 포곡이나 이쪽으로 돌아가던 15분에서 20분 정도 돌아가던 길을 지금은 바로 직접 동백 터널을 나가면서 바로 올라가거나 하면서 수원이나 이천 쪽으로 갈 때 매우 유용하고, 그다음에 주말에 특히 출퇴근이 아니고 주말에 이용할 때는 제가 충주로 갈 때는 많은 그 혜택을 본다. 시간적으로는 한 30분 정도 이렇게 많은 단축이 됐던 거를 이용하는 사람으로서 되게 편리하게 느꼈습니다.
이 도로는 동백지구와 구성동 일대 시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고 국도 42호선 등 주요 도로의 통행량을 분산하기 위해 지난 2009년부터 공사를 시작했으나 연이은 글로벌 금융위기와 시 재정위기 등으로 장기간 지연돼 왔습니다. 국가 위기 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비상대비태세 확립훈련인 을지태극연습이 30일까지 시청과 각 구청에서 실시됩니다. 오늘 오전 6시 용인시는 공무원 비상소집을 발령하고 7시까지 전 직원이 응소를 마쳤습니다. 이번 훈련엔 용인시와 함께 용인 동서부경찰서, 소방서, 55사단 등 8개 기관이 참가합니다. 용인시는 29일 기흥구청에서 2019 을지 태극연습의 하나로 국가 중요시설 방호 및 대테러 민관군경 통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훈련에는 55사단과 3공수 특전여단, 용인 동부경찰서, 용인소방서, 기흥구청 등 6개 기관 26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훈련에선 테러범 침입과 화재 발생 상황을 가정해 초동 대응과 테러범 제압, 화학물질 탐지, 신속한 부상자 구조와 화재 진화 시범 등을 보였습니다. 용인시가 난개발을 차단하고 친환경 생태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도시 건축행정 4대 개선책을 이달부터 시행합니다.
용인시가 이달부터 도시건축행정 4대 개선책으로 새로 들어서는 건축물과 시설의 사업 심의를 더욱 철저히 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대규모 교통 유발이 예상되는 판매 운수시설이나 대규모 건축 등은 기존 건축교통통합심의에서 분리해 교통영향평가를 따로 받아야 합니다. 또 대규모 개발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이나 산지, 농지 전용은 개발 행위 허가를 먼저 받아야만 사업 승인 절차를 진행할 수 있고, 녹지를 용도 변경해 공동주택을 세울 경우에도 고밀도 개발은 피하도록 했습니다. 주거지 인근의 골프 연습장이나 장례식장 등 기피시설을 지으려 할 때는 허가 신청 정보를 공개해 주민 의견을 수렴한 후 허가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그동안 절차 간소화를 위해 시행하던 의제 처리나 통합심의를 개발 사업자들이 심의 회피 수단으로 악용해 난개발이 심화된 것으로 보고 이에 대한 개선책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2년 공사를 시작해 총 사업비 420억 원을 투입한 유림로 개설공사 전 구간이 준공됐습니다. 이에 따라 4일부터 국도 45호선 버드실 사거리와 지방도 321호선 유림 1교차로를 동서로 연결하는 2km 구간이 개통됐습니다. 이번 도로 개통으로 포곡읍과 유림동 일대에서 용인 행정타운 방향으로 진입하는 교통량을 분산시켜 처인구 중심권역 소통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한강에서 용인을 거쳐 평택호까지를 자전거 도로로 연결하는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기원하는 친환경 자전거길 기원 행사가 5일 용인 조정경기장과 구성역 일원 자전거 도로에서 있었습니다.
네, 우리 용인은 이제 SK 하이닉스가 동쪽에 들어서고 서쪽에는 이제 용인 플랫폼 시티가 들어섬으로써 경제 자족 도시가 되고 또 이제 교통 문제도 많은 부분을 해결해서 스마트한 교통도시로 만들어서 정말 명품 도시로 갈 겁니다. 그런데 그 명품 도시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시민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높여줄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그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필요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사실은 우리가 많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 기흥호수를 중심으로 해서 이게 시민체육공원으로 국가 차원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힐링의 공간으로 하면서 특히 이제 여기에서 자전거길을 통해서 한강까지 또 남쪽으로는 평택호까지 연결됨으로써 그야말로 수도권 중앙 남부 쪽에 큰 핵을 이루는데 그 주변에 사는 모든 시민들에게 아마 힐링의 공간으로서 최고의 적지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날 행사에는 백군기 시장을 비롯해 정장선 평택시장과 곽상욱 오산시장, 김민기 안민석 국회의원 등이 함께했습니다.
네, 1년 전에 구성역에서 한강 탄천 주차장까지 2시간여 만에 한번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오산천과 구성역에서 한강 탄천 주차장까지 자전거 도로를 너무 잘 멋있게 잘 만들어 놨고요. 지금 오산천에서 구성역까지는 아직 동탄 부분과 신갈 부분이 약간 미흡한데요. 그 부분만 정비가 잘 된다라고 하면은 오산서도 서울 탄천까지 충분히 동호인들이 참여할 수 있는 좋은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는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기흥저수지 하부 화성시계에서 탄천 상류까지 자전거 도로를 조기 건설해 화성, 오산, 평택시와 함께 시내 전역에서 한강으로 이어지는 자전거 도로망을 구축할 방침입니다. 제64회 현충일 추념식이 6일 처인구 김량장동 용인중앙공원 내 현충탑에서 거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백군기 시장과 이건한 용인시의회 의장, 시도의원과 유족, 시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추념식에서는 시립 처인 어린이집 어린이 17명이 참석자들과 헌화와 분향을 함께해 순국선열의 숭고한 희생을 기렸습니다.
우리 용인시에는 경기도에서 막중한 책임감을 나라를 위해.